우리 아이들 교육 누가 망치고 있나? 이계성 지음. 반국가 교육 척결 국민연합, 미래한국국민연합. 오늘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우등생이 되는 공부 방법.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고속화 시대. 21세기는 지식 정보화 시대, 세계화 시대, 다원화 시대, 무한 경쟁 시대 등 여러 가지로 표현됩니다. 컴퓨터 황제 빌 게이츠는 21세기 첫 10년을 속도의 시대로 규정짓고 빠른 속도로 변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초강속 시대라 할 만큼 무한한 변화가 예측되는 재혁명 시대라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 스마트 혁명은 인류 문명의 근간마저 바꾸어 놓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이라는 새 생활 공간 속에서 온 세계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옛날에는 100년의 변화가 1년에 일어나기 때문에 아무도 내일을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급변하는 고속화 시대가 되었습니다. 고속화 시대는 상대방과 시간차에 의해서 경쟁력이 좌우됩니다. 큰 기업이 작은 기업을 흡수 통합한 시대는 가고 빠른 기업이 느린 기업을 흡수 통합하는 스피드 1, 2 시대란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는 21세기는 고속화 시대라고 했습니다. 급변하는 사이에 대처하지 못하면 개인도 사회도 국가도 살아남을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급변하는 지식정보화 사회에서는 어제의 지식이 오늘은 죽은 지식이 되고 직업도 급격히 변화되기 때문에 늘 배우지 않으면 사회에서 도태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인쇄술이 지식의 대중화 시대를 열었다면 사이버 세계는 지식의 혁명 시대를 열었습니다. 경쟁과 변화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지식혁명 시대가 되었습니다. 사이버 공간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지구를 한 가족으로 만들었고 글로벌 세계화 사회에서는 지식과 정보를 가진 두뇌가 힘의 원천이고 부의 요건입니다. 무한 경쟁 세대에 세계 각국은 교육혁명만의 살길이라며 교육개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원 빈국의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인적자원 개발만이 대한민국 살길입니다. 그런데 전교조의 평등, 평준화 경쟁 없는 교육에 덫에 걸려 교육이 자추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사는 길은 교육혁명을 통해 교육 현장에서 낡고 병든 자익교육의 덫을 벗겨내야 합니다.
최고의 공부 방법은 자기 주도적 학습적 능력 배양입니다. 21세기 두뇌 경쟁시대에 자기 주도적 학습이 성공의 기본 요건입니다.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길러주는 것이 인재로 키우는 비결입니다. 성적은 지능, IQ, 이해력, 사고력, 표현력 보다 감성, EQ, 열정, 인내, 집중력이 결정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은 남이 대신해 줄 수는 있어도 공부는 남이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학교나 학원은 공부를 가르쳐주는 곳이지 대신 해주는 곳이 아닙니다. 부모님이 좋은 음식을 만들어 줄 수는 있어도 억지로 먹일 수는 없고, 선생님이 공부를 가르칠 수는 있어도 공부를 해줄 수는 없습니다. 밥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 학교에서 하루 6시간, 7시간 공부도 가중해서 소화를 못하는데 학원에서 또 먹이면 과부하되어 소화해낼 수 없게 됩니다. 건강하게 키운다고 영양제만 먹이는 부모는 없습니다. 하루 3끼 밥 잘 먹고 규칙적인 운동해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학교 공부 소홀한 학생에게 계속 과외시킨다고 성적이 향상되지 않습니다. 스스로 먹게 만들고 스스로 공부하게 만드는 자기 주도적 학습이 우등생의 비결입니다. 유태인 속담에 자녀에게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잡는 법을 가르쳐줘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태인 수는 세계 인구의 0.3%에 불과하지만 노벨상 수상자의 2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뇌와 컴퓨터는 같습니다. 입력을 해야 출력이 됩니다. 선생님이 가르쳐준 내용은 머리에 입력된 것이 아니라 입력하기 쉽게 만든 자료들입니다. 그날 배운 내용을 머리에 입력할 시간에 학원에 보내어 또 공부를 시키면 머리에 입력할 시간이 없습니다. 학원에 가면 공부를 해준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공부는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고 자기 스스로 하는 학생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교육은 처음에는 성적이 오르는 것 같지만 지식을 가공해서 입에 넣어주는 강사나 가해교사가 없으면 무기력한 사람이 됩니다. 결국 사교육은 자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부모가 대리만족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이들은 결국 세상에 혼자 나가서 살아갈 힘을 책상 앞에서 길러야 합니다. 거친 세상을 살아가는데 풀어야 할 문제를 강사나 가해 교사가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학원 가해는 학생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박탈해서 혼자 공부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곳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혼자 서지 못하게 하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면 곡식은 스스로 자랍니다. 온실 속에 자란 곡식은 튼튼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땅에 심은 콩과 콩나물을 비교해보면 처음에는 콩나물 콩이 잘 자라나 나중에는 심은 콩이 무성합니다. 콩나물 콩은 물 줄 때만 자랍니다. 사교육으로 공부한 학생은 자주성을 상실한 콩나물이 되고 맙니다. 공부 방법만 알면 누구나 우등생이 될 수 있습니다. 공부에는 머피와 셀리 법칙이 통용입니다. 머피 법칙처럼 부정적으로 공부를 하면 실패하고 셀리 법칙처럼 긍정적으로 공부하는 학생은 성공합니다. 미국에서 한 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아이들이 IQ 검사를 해서 담임에게 IQ 최하 학생을 최고로 치고 학생을 최하로 바꿔서 담임에게 준 결과 1년이 지나니 IQ 최하 학생이 1등이고 최고 학생이 꼴찌였다고 합니다. 담임 선생님이 IQ 최하 학생에게는 부정적 사고를, IQ 최고인 학생인 긍정적인 사고를 심어준 결과라고 합니다. 우등생과 열등생을 만드는 것은 긍정적인 사고와 부정적인 사고의 차이라고 합니다. 공부에는 피그말리온 효과가 통용됩니다. 공부에 사랑과 애착을 갖게 되면 우등생이 되고 관심이 없으면 열등생이 됩니다. 지성이면 감천이요, 사랑하면 예뻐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피그말리온 효과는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피그말리온 왕은 자신의 조각한 여성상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고 이를 지켜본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그의 소원을 들어주는 조각상을 인간으로 만들어 주었다는 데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즐겁게 공부하고 삶이 행복하고 시간이 빨리 가고 피곤하지 않고 창의성이 생깁니다. 멋진 하루를 만들고 싶으면 신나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신나고 즐겁게 공부하면 생동감이 넘치고 힘찬 에너지가 발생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는 말이 있습니다. 우등생과 열등생의 차이는 학습 밀도에서 결정됩니다. 예를 들면 1시간을 열심히 공부한 학생은 수업시간 50분 0.8%, 80%를 받아들인 학생, 40분의 수업 밀도를 갖고 있는 데 반해서 수업에 소홀한 학생은 수업시간 50분 0.2%, 20%를 받아들인 학생, 10분의 수업 밀도를 갖게 됩니다. 이 두 학생의 하루 수업 6시간의 차이는 1시간 40분, 4, 6에 24, 240분과 1시간 10 곱하기 6시간 60분이 됩니다. 결국 학교에서 하루 종일 같이 공부해도 열심히 하는 학생은 240분의 학습 밀도를 갖는 반면에 소홀한 학생은 60분의 학습 밀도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누적되면 우등생과 열등생의 차이가 됩니다. 우등생과 열등생의 차이는 집중력에서 결정됩니다. IQ 150인 학생이 초콜릿을 먹고 음악을 들으면 공부를 했더니 정신력이 70%가 먹는 곳으로 20%가 듣는 곳으로 분산되어 실제로 공부하는 데는 정신의 10%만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정신일도 화사불상이란 말이 있습니다. 두뇌가 명석한 아이도 한 군데로 정신을 집중하지 않으면 영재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학부모는 TV를 보면서 아이에게 공부하라고 하면 아이 정신이 분산되어 공부 효과는 반감됩니다. 성적을 좌우하는 것은 망각곡선입니다. 오늘 배운 공부를 복습해서 머릿속에서 입력시켜 놓지 않으면 1일 지나면 50%, 2일 지나면 75%, 한 달 지나면 90%가 망각된다고 합니다. 망각되기 전에 머릿속에 입력시키는 학생이 우등생이고 망각된 뒤에 다시 학원을 찾는 학생이 열등생입니다. 머리는 쓸수록 좋아지고 안 쓰면 녹이 습니다. 보통 사람은 자기의 머리를 20%, 30% 활용하고 수재는 30%, 40%를 활용하며 천재는 50에서 60%를 활용하고 영웅은 60에서 70%를 활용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성인반을 이런 사람만이 자기 능력의 8, 90%를 활용합니다. 우리 머리는 쓰지 않기 때문에 천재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미치면 미치고 안 미치면 못 미칩니다. 어떤 일에도 미치도록 몰입하면 이루어지고 몰입하지 못하면 이루지 못합니다. 빌 게이츠는 컴퓨터에 미쳐 컴퓨터의 황제가 되었고 스필버그는 영화에 미쳐 주라기 공원 E.T. 같은 불후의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박세리는 골프에 미쳐 골프 스타가 되었고 박찬호는 야구에 미쳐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으며 박지성은 축구에 미쳐 세계적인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자기 일에 미쳐야 성공합니다. 학생은 공부에 미쳐야 하고 선생은 가르치는 일에 미쳐야 합니다. 고통은 기쁨의 한 부분입니다. 보리는 추운 겨울이 지나야 튼튼하게 자라서 풍성한 열매가 열리고 벼는 여름에 무더위와 극성을 그려야 가을에 풍년이 됩니다. 태풍이 지나야 바다가 깨끗해지고 천둥이 치고 억수 같은 비가 쏟아져야 대기가 깨끗해집니다. 평지에 기름진 땅에서 핀 꽃보다 척박한 땅에서 핀 꽃이 더 향기롭고 따뜻한 곳에서 자란 나무보다 모든 추위를 견딘 나무가 더 푸르고 단단합니다. 천재를 바보로 키우는 사교육. 영재가 되는 3요소는 꿈, 인내심, 집중력입니다. IQ 지능지수보다 EQ 감정지수, 노력, 의지, 용기, 인내가 높은 사람이 각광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모들은 자녀의 좋은 지능을 활용하지 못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주고 살 수 있다고 착각하고 학원으로 내몰기 때문에 자주성과 자율성이 없는 아이로 키웁니다. 아이들은 공부로 돈으로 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자신의 머리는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돈 벌기 위해 영화를 만들면 실패하고 관객을 위해 영화를 만들어야 성공합니다. 봉급받기 위해서 회사에 다니면 평생 사원이지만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회사에 다니면 간부가 됩니다. 주인의식 없이 공부하는 학생이 열등생이고 비전을 이루기 위해 공부하는 학생이 우등생입니다. 사교육은 학생들을 노예로 만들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1 더하기 1은 2가 아니라 V도 X자도 만들 수 있다는 상상력과 창의력을 가진 학생만이 성공할 수 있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지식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자신의 노력을 통해 얻은 지식만이 산 지식이고 행복감도 성취감도 만족감도 맛볼 수 있습니다. 인생을 노예로 살려는 학생은 학원만 찾습니다. 노예로 살면 목표에 도달할 수 없는데도 부모들은 자녀들을 학원의 노예로 키우면서 성공하기를 기대합니다. 자녀에게 동기 유발을 시켜 자녀를 주인으로 키우는 부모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습 복습이 우등생의 비결입니다. 하루 6, 7시간 공부하면 서너 시간 복습을 해야 그날 배운 내용이 머릿속에 입력이 되고 다음날 배울 내용을 예습해야 수업 시간이 충실해집니다. UTN의 교육 방법은 먼저 왜 공부해야 하나를 가르치고 지식보다 지혜를 가르치고 공부 요령보다 공부 방법을 가르치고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또 공부는 재미있고 즐겁고 흥미로운 것이라고 가르친다고 합니다. 영재들이 공부 방법은 수업 시간에 충실, 집중력, 총동원, 바보스럽게 공부, 과학기준제로 공부, 공부 물량을 정하고 반드시 해내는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주인의식으로 공부, 책의 노예가 되지 말고 주인이 되는 공부, 비전을 가지고 공부, 계획은 반드시 실천하는 공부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21세기는 지식정보화 시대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세계화 시대고 다원화 시대, 무한 경쟁 시대라고 그랬습니다. 컴퓨터 황제 빌 게이츠는 21세기는 10년의 속도로 시대로 규정짓고 빠른 속도로 변해야 살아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초강속 시대라 할 만큼 또한 디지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 혁명을 통해서 1년에 100년에 걸릴 것을 1년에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식보다도 지혜를 배우고 또 공부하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오늘날 청소년들에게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배양하는 것이 인재를 키우는 것입니다. 사교육과 학교 교육도 힘든데 사교육까지 하게 되면 머리에 남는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최고의 공부 방법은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배양이라 그랬습니다. IQ도 좋지만은 EQ, 열정, 인내, 집중력이 결정해 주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기 때문에 공부는 남이 해줄 수가 없습니다. 대신 내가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 유태인의 속담에 고기를 잡아서 먹이는 것보다도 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치라고 했듯이 오늘날 이 사교육으로 인해서 또한 학교 교육, 전교조의 교육으로 아이들 교육이 망쳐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것을 깊이 부모님들이 깨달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